라오스가 제일 덥고 제일 공기가 안 좋을 때 하여튼 예쁘게 예쁘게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저 좋은 정보. 제가 호강스 화이팅! 스님들 화이팅! 와, 맛있겠다. 여보, 어떻게 한번 그래도 휘둘러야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 왔는데 그래도 예. 금! 씨엔유! 아, 이 대 이! 아, 좋았어. 이런 불붙지. 이런 불붙지. 자, 가요. 와! 폼이 제대로야. 그럼 뭐해? 됐어, 됐다, 됐, 됐, 하, 됐, 하. 오늘 제가 묵을 큐브 호텔인데요. 아, 그리고 제가 약간 좋아하는 호텔 스타일이에요. 자, 호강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호강스님들 사랑해. 호강스님들 안녕! 아, 아니다, 이거는.
와, 오늘 뭐 의상 화려하십니다, 진짜.
이거는.
와.
아, 죄송합니다.
어떡하지? 이 분홍색 아디다스 뭐지?
죄송합니다.
남자는 핑크지.
또 그리고 가는 지금 시간이 두 시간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잠 온 느낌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사실 제가 오늘 뭐 가는 곳 우리 호강스님들한테 미리 말씀해 드려도 되는 거죠?
예.
라오스 하면 뭐 여러분들 다 떠오르는 우리 블루라군. 아, 벌써 눈이 호강한다. 블루라군은 이렇게 찾아보면 정말 눈호강했다. 이걸 어떻게 다 카메라가 못 잡는다. 예, 오늘 저희 진짜 눈호강, 우리 호강스는 또 탁 잡아드릴 테니까 눈호강 특별히 또 하시고 힐링하시고 행복하게 라오스를 찍으러 라오스 도장 깨기 지금부터 호강스님들과 함께 출발! <laughs>
아, 오늘 컨디션. 와, 우리 형님.
아, 오늘 푹 잤어요.
아.
어, 한 시간 반? 아주 재밌게 저희는 조금 얘기 좀 하다가 도착을 한 곳이 이곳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저는 보기카를 타야 되는데 이유는 뭐냐면 코스예요. 보기카를 타고 블루라군으로 들어가야만 하기 때문에 왜 여기를 왔느냐? 먼지를 뒤집어 쓴다고 해가지고 그 먼지가 많아가지고 옷이 다 버린대요. 그래서 여기서 옷을 좀 사가지고 그 옷을 입고 보기카를 타고 가서 블루라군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좀 고르려고 하는데 저는 어차피 뭐 흙도 묻고 이러니까 그럴 바에는 저는 치마를 사겠습니다. <laughs> 위에 이거는 너무 화려하다. 이거는. 근데 얘랑 또 맞네.
어, 그러네.
<laughs> 얘랑 또 맞아.
거의 뭐 고르는 수준이 거의 뭐 약간 동대문에서 일하시는 분처럼 막 착착착착.
아니 근데 복을 불러다 준다는 코끼리로 고르겠습니다. 코끼리로, 끼리코로. 뭐 어차피 다리는 나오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 어, 위에는 뭐를 할까? 네, 이렇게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모자인 것 같은데 이거? 예. 아 근데 여기가 약간 뭐라 그럴까, 메인이다. 노는 데는 메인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런 거 있잖아요. 저는 얘 이렇게 코끼리가 부의 상징이니까, 예, 우리 이거 저 꼭 가지고 가고 싶어요. 저는 하여튼 요렇게 타는 거 제주도에서도 저희가 탔지만 저는 너무 무서운 거 아니면 너무 저는 재밌더라고요. 이. 와, 야, 오, 여기도 너무 이쁘다. 와, 저거 타야 돼. 저거 타야 돼, 저거. 저거 제가 태워드릴게요. 오늘 저 안심하고 저 믿고. 예.
<laughs> 갑자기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과 팔칠학번 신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운동의 운, 동의 동, 예, 신운동 신현준입니다. 장학! 금! 골프는 힘을 빼라. 공을 끝까지 봐라. 예. 땅이 흔들리기 시작하죠.
어이구야.
땅이 흔들리기 시작하죠.
어, 내 치마.
산 능선이 너무 예쁘다.
자, 도착을 한 모양입니다. 아, 보니까 예, 엄청 많은 버기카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어요. 예. 뭐 제주도에서 한번 경험을 했으나 여기가 더 뭐라 그럴까, 그냥 스릴이 있다고 할까? 예. 차 올 때 보셨죠? 얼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호강 가시죠. 대표님, 심상치 않습니다. 아, 고글이라고 들었는데 물안경 수준입니다. <laughs> 먼지가 얼마나 강하면 지금, 예, 아, 오늘 헤어를 보여드리면 또 우리 김경미 여사께서 뭐라고 할 테니까 요거 착장하고 편집해 주세요. 자, 요런 상태입니다. 네, 요런 상태예요.
봐라 이거. 오, 치마가 자꾸 쪽벌이 돼가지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자리고 비포장길 가시면은
아무래도 노면이 조금 미끄럽습니다. 자갈이랑 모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거리를 최소한 오 미터에서 십 미터까지만 충분히 벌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 이게 전진이에요? 예. 이게 초반에는 안 되면 조금 꺼져요. 한 번씩. 얼마 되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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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호강스 화이팅!
간다.
아스팔트를 해서 지금까지 먼지가 없는데 너무 시원해. 하체가 시원해. 치마를 입어서. <laughs> 지금까지는 먼지도 없고 완전 힐링이에요, 힐링. 너무 재밌어요. 와, 산이 너무 예뻐요. 우리 어렸을 때 범퍼카 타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와우. <laughs> 진짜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이랬는데 진짜 어느 나라를 가든 비슷한 듯 다 다르고 배울 게 있고 참 많이 다녀보는 거 참 행운인 거 축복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호강스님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제가 받은 느낌을 고스란히 잘 영상에 담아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제 왔다.
자, 왔다! 가지야!
자, 이런 데는 이런 걸 즐기러 오는 거라서 먼지를 더 맞아야 돼요. 아! 대표님, 와, 근데 이거 진짜 재밌어요.
네, 그러네요.
남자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왜 이 다음 코스가 블루라군인지 알겠어요.
어,
뛰어내, 뛰어내리고 싶겠다, 진짜. 먼지 때문에. 좋아. 와호.
나 왔나 보다.
다 왔어요?
자, 이제 저희가 개울을 건너야 됩니다.
예. 네.
브레이크 밟지 마시고 한 번에 쭉 치고 나가시면
아.
아.
일단 앞차가 빠져나간 이후에 차가 갑자기 시동이 꺼질 수가 있어요. 물에 묻으면, 물에 젖으면.
야, 너 비겨. 야, 비겨. 비겨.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
카메라 어떻게?
아! 아!
카메라 어떻게, 카메라. 생활방수.
아! 속았어! 우리 앞, 앞을 못 보게 하려고 그랬나 봐.
맞다, 속았다.
아, 앞을 못 보게 하려고 그랬나 봐.
속았어.
아, 아, 일단 저까지 갈게요.
아,
아, 완전.
아,
와, 오케이.
그냥 천천히 갔으면 됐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메인이었네. 아, 왜 물안경을 이걸 줬나 했네.
왜들, 아.
아, 정말.
패스프레스 끼고 그냥 먼지 막아도 되는 건데.
아, 팬티 다 젖고, 뭐야, 이게. 아, 진짜. 어우, 씨야.